알지?
그치, 나와서.
아, 저 새끼가 노래방 가니까 도우미 내가 불러준다니까. 어? 작은 놈은 해 그리고 걔는 자기 돈 안 내면 아빠가 불러달래. <laughs> 아빠가 부르고 뽀빠이 안 하면은 불러래.
어. 아, 자, 자, 자. 맞아, 맞아.
누구야? 나키야? 반치?
빨간 볼.
그래, 승아 좀 찍어줘라. 어?
아.
그래, 승아 위주로 좀 찍어줘.
승아 줌해서
골 먹는 거. <laughs> 골 먹는 거 줌으로 해서 골 먹을 때 찍어. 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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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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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찍어, 찍었어. <laughs> 야, 내가 승아 골 먹는 거, 승아 골 먹는 거.
클로즈업에서 완전히 땡겼어요, 바짝. 아.
야, 승아 골 먹는 거 찍으래 딱 먹냐 어떻게?
제대로 잡혔어요. 아.
이런 걸 뭐라는지 알아? 방금? 선견지명이 있는 거야 내가. 방금 승아 골 먹는 거 찍으라니까. 그럼 2대 0이야?
어, 붙어, 붙어, 붙어. 또 먹는다, 또 먹는다.
어휴.
아! 야, 그런 건 넣지 마. 쪽팔려. 그래, 상현이가 저거 쪽팔려서 안 넣은 거야.
아, 의외로 빨강이 더 세요.
그러게.
어떻게?
어? 왜 저래?
어?
창민이 뛰어! 창민이 가져야지!
어.
자, 노란 볼. 노란 볼.
자, 5분 남았다. 4분 남았다, 4분. 자, 노랭이 빨리 두 골 넣어. 그래갖고 언제 넣겠어? 4분, 4분. 4분 남았, 4분.
주고, 그렇지. 뛰고 안으로. 아유, 너무 좋다. 지금 나이가 너무 많이 드셔서 그래. 지금 사람 보고 차야 되는데. 아유, 그렇죠. 앞에 주고 살짝. 아, 이제 봐. 침대지 안 되잖아. 어제 정자를 뺐어야 되는데 정자를 안 뺐네. 아, 이게 두번 만났는데 이게 또 청구 같은 편이야. 자한당 그래가지고 존나 시킨다고 공부도 안 하고 애들 에리스.
아, 어제 만났네.
자한당이네. 아니 된다. 자, 그거. 야, 그거다. 아씨, 오늘 지랄지랄하러 가야 되는데. 양수야, 우리 서초동 지랄, 아, 광화문 가야 되나? 나이가? 지랄지랄하러 가야 돼. 지랄지랄하러. 아이씨. 아니, 봉화가 지금 올라오는데 지금 빨리 지랄지랄 농사 짓다가도 가고 공차다가도 가고.
쭉 앞으로 쭉 찔러주면 돼. 앞에 쭉 그냥.
바로 바로. 성민이가 2%가 한 번씩 저렇게 부족해요.
다 녹화되고 있어요. 이게 이따 올릴 건데.
<laughs> 그래.
멘트 좀 잘해요.
멘트.
<laughs>
아들 잘해. 녹화 중이야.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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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시 바로 주고. 그렇지. 바로 샷. 야, 아들 잘했어.
야, 잘 지켰다, 그지?
어시. 그렇지. 바로 이거야. 이 새끼 저럴 때랑 아빠 젊었을 때 똑같네. <laughs>
이건 편집하겠습니다.
왜? 뭐 씨, 또 웃긴 거야 지금? 웃겨 지금?
아유, 맞는 소리입니다.
지금 3대 0이야?
그래, 그래. 3대 0, 3대 0.
노랑이 안 되네 아예. 어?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laughs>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빨간 노랑은 저렇게밖에 못 넣는 거야?
형건아, 너무 길어도 안 올라가.
네? 저렇게밖에 못 넣어?
유튜브로 해서 올리면 올라가요. 예, 예, 예.
아, 유튜브로 보라고?
유튜브로 올려서 밴드에 올리면 클릭하면 바로 재생이 돼. 예.
역시 명가리 똥 앞으로 뛴다.
야, 그러지 말고 우리 A팀 할 때 딱 해야 되는데.
승학맨은 20초짜리 뭐 30초짜리 올리잖아요. 볼만 하면 끊겨. <laughs>
15분이야?